이사야 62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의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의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쁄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이스라엘이 수십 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지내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황폐해진 이스라엘을 반드시 회복시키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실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 세상에 선포하셨죠.
그런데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우리는 그 믿음이 어떠합니까? 눈앞에 펼쳐진 상황과 형편 때문에 그 믿음이 자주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현실을 구분짓도록, 그렇게 구분짓고 살아가도록 늘 유혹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온전히 붙들기 위해서, 유혹을 이겨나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들고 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하신 구원자가 되시며 우리의 전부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고 정말 그 믿음으로 이 땅을 감당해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베푸실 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어떻게 허락하십니까? 잠잠하지 아니하시고 쉬지 아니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광을 온 세상이, 온 나라가 온전히 보고 바라고 그것을 기대할 수 있도록 확실하고도 실제적인 은혜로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4절 말씀이지요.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쁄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라고도 말씀하십니다. 헵시바, 나의 기쁨이 그녀에게 있다는 뜻이고 쁄라, 결혼한 여자라는 뜻입니다. 당시에 여성이 결혼한다라는 것은 신분이 완전히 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면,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죽었던 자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면 그 사람의 삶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포로에서 자유한 사람, 버림받은 자에게서 기쁨이 회복되는 사람, 황무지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완전한 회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총을 베푸시겠다고 작정하시면 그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온전히 임하면 이렇게 그 사람의 삶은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앞이 막막하고 정말로 답답하고 두려운 세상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러할 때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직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셔야 합니다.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형편에 흔들리지 않으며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분이 약속하신 말씀, 그분의 은혜를 온전히 받아 누리며 정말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릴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감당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참된 믿음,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를 가지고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참된 은혜와 평강을 오늘도 온전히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6절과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사야 62장 6절과 7절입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하박국이라는 선지자는 파수꾼이 되어서 망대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박국의 태도가 어떠했습니까? 무작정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루라도 빨리 이 땅에 임재하셔서 하루라도 빨리 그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실 수 있도록 예루살렘을 회복시켜야 한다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하박국의 간절한 간구에 못 이겨 그 약속을 성취하실 때까지 잠시도 쉬지 않으시고 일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내뱉으신 말씀을, 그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지요. 그러나 하나님께 끝까지 매달리고 간구하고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완성하시기 위해 잠시도 쉬지 아니하시고 기도하라 하신 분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일을 행하시고 약속에 신실하신 만큼 약속을 성취해 가시는데 그 일을 위해 하나님의 자녀들 또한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신 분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방법대로 자신의 일을 행해 나가시겠지만 쉬지 않고 기도하며 예배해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하나님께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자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잠을 잘 때도 깨어 있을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소화를 시킬 때도 일을 할 때도 휴가를 보낼 때도 어떤 시간을 감당해 나갈 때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쉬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우리는 그 기도의 시간을 쉬지 않고 감당해 나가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에 모이지는 못해도 가정에서, 일터에서 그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가 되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상황과 형편을 마주하게 됩니다. 좋은 상황만 있으면 참 좋겠지만 감당하기 힘든 시간들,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눈앞에 펼쳐질 때가 참 많습니다. 내 삶 속의 상황과 형편은 늘 변하지만 그 상황을 허락하시고 내게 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은 변함없이 그분의 약속의 말씀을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녀로서의 삶을 늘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언제 어떤 상황에서라도 이 신앙을 붙들고 늘 기억함으로 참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 삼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쓰시고 또한 다른 사람들도 그 구원의 은혜를 맛볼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며 그 일을 위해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온전히 임하고 하나님이 온전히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의 확진자 수가 그리고 확진세가 참 꺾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이 어렵고 위험한 시간들 하나님께서 정말로 지켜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어려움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갈뫼교회 성도님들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셔서 정말로 지키시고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수 있도록 이 시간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신 뒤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